안녕하십니까. 밀양시체육회 일반 지도자 임다솔입니다. 오늘은 바운드 라켓과 쿠시볼을 이용한 활동을 하겠습니다. 활동에 앞서서 간략하게 교구 소개를 드리면, 요 바운드 라켓은 양쪽 손잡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중간에는 탄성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쿠시볼은 가볍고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먼지가 나지 않아서 교구 활용으로 딱입니다. 자, 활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운드 라켓 위에 쿠시볼을 얹어줍니다. 눈높이까지 한번 튕겨볼 건데 제자리에서 공을 올리며 감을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높이도 한번 튕겨보고 낮게도 한번 튕겨보고. 자, 요게 잘 된다 싶으면 이제 바운드 라켓을 뒤집어서 앞뒤로 튕기겠습니다. 앞뒤로. 자, 10번만 더 튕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동 시작! 잘 되시는 분들은 이동하면서도 앞뒤로 바꿔주면서 한번 튕겨볼게요. 좀 더 높이. 네, 좋습니다. 자, 어느 정도 감을 익히신 것 같은데 바로 릴레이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2대2로 릴레이 게임을 진행할 건데 준비선에 서주시고 정해진 지점까지 빨리 갔다가 먼저 들어오는 팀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공은 하나만 이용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렇게 전달.
예!
네, 저쪽 팀이 이겼습니다. 자, 바로 짝게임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짝게임은 두 명이 마주보고 공 하나로 주고받는 게임입니다. 멈추지 않고 공을 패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체육관 같은 곳에서 하실 때 중간에 네트를 쳐놓고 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를 바꿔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은 4인 게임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4인 게임은 인원수가 더 많아도 되고 4명이서 진행할 때는 공 하나로 진행을 할 건데 떨어뜨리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사람한테 패스를 해주면 됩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패스를 할 때는 라켓을 이용해서 꼭 하겠습니다. 마지막. 10번만. 하나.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계속 이걸 뻔. 여섯, 일곱, 아홉, 열! 성공! 마지막 활동은 정해진 지점에 쿠시볼을 얹는 게임입니다. 한 팀당 공은 3개, 3번의 기회가 있고 정해진 지점에 하나, 둘, 셋 위치에 공을 먼저 얹으면 끝이 나는 게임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성공. 와. 성공. 더 많은 공을 넣은 팀이 이기는 게임이었습니다. 오늘 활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